Y H MAGIC. 자, 오늘 게스트 은찬이 한번 찍어주시고요. 제가 bicycle deck을 가져왔습니다. 일반적인 bicycle deck이고요. 제가 이 덱에서 어, 은찬이한테 한번 얘기하자면 어, 이, 이 덱은 전부 다, 어, 다 다른 거예요. 그죠? 근데 한번 스톱 해주시겠어요? 제가 할 테니까.
스톱.
네. 여기 맞나요?
네.
어, 지금 은찬이가 어, 사부님하고 했을 때 이 카드를 자세히 한번 카메라한테 비춰서 어, 보여줘 보세요. 확실히 보여주셨나요?
네.
자, 그 카드를 저한테 스톱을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스톱.
네. 넣어주세요. 맞나요?
네.
아무 이상 없죠?
네.
네. 그대로 제가 아, 여기에 카드를 덱을 아, 이렇게 두겠습니다. 사실 이 카드 덱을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넣고
네.
아까 당신이 뽑은 그 카드를 어디다 넣었었죠?
선생, 아예 사부님이 스톱해주신 곳에다가.
중간이잖아요.
네, 중간.
중간쯤에 넣었는데 제가 분명히 안 섞었잖아요. 그죠?
네.
음. 오늘은 카드 마술 해법을 하나 알려주려고 해요. 카드 마술 해법.
음.
응?
네. 가정술의 해법.
그, 그 카드를 제가 여기다가 당신이 고른 카드가 뭔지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마술사들은 사실 여기다가 이렇게 원을 그리고 이렇게 그리면 그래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 문의 손잡이가 되었죠. 그렇죠?
네.
이게 문을 그리고 아, 당신이 어?
네.
당신이 고른 카드를 문을 이렇게 살짝 턱 열고 보면 되는 거예요. 모든 마술이 그런 거예요. 알고 있어요?
아니요.
몰랐어요?
그럼 한번 볼래?
어? 몰랐어요?
네.
카드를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그대로 다 넣어주고요.
그대로 넣어주고 이, 이 문을, 응? 제가 훅 불어서 툭툭툭 열고 보면은 니께 나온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어.
트릭 알려준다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 트릭은 그냥 문을 그리고 문을 열고 어, 이 클로버구나 하고 닫고 보면 그냥 끝나는 그런 마술이에요.
예?
예?
원래 마술사들이 그렇게 문을 열고 그런 거야.
아니, 트릭을 알려달라니까 왜, 왜 문을.
예?
왜 마법을 쓰고 있어요?
이미 보면 그런데 더 웃긴 게 있지. 이 클로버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마술사들이. 근데 더 신기한 건 가까이 와보세요. 이 문 자체를 이런 식으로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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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면 이게 지워진단 말이야.
네.
문이 지워져. 그치?
네.
불면 이 문은 호그와트에 있는 Y H 마술사만 열 수 있는 문이기 때문에 안 열려요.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들어오죠?
안 열려요.
아, 왜 열려? 아, 왜 안 열어?
열린다, 열려!
야, 줘봐. 왜 안 열리지?
핫, 호그와트생이여, 나와라!
안 나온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이 마술의, 마술의 이름은 바로 영혼의 문이었습니다.
영혼의 문.